날씨와 달리 현대과학으로는 지진을 예측할 수 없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지진 피해를 줄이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왔을까요? 어떤 방법으로 지진이 발생했다는 것을 확인하고 지진 정보를 알려왔는지 시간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기상청 탑골공원 시리즈 그땐 그랬지. 그때 아주 먼 옛날에는 말이죠. 과학적인 방법의 지진 관측도 없었고 백성들에게 지진이 발생했다는 것을 따로 알려주지도 않았습니다. 고구려 본기 유리왕 이십일 년에 땅이 흔들렸다는 우리나라 최초 지진과 이후 약 백여 차례에 이르는 고대 지진 발생 기록이 있습니다. 기록을 통해 후손들이 미래를 대비할 수 있게 했던 선조들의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일제강점기 천구백오 년 인천관측소에 최초의 기계식 지진계를 설치하고 지진 관측을 시작했지만 한국전쟁으로 당시 자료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 이후 중단되었던 지진 관측은 천구백육십삼 년 미국의 세계 지진 관측망 사업의 목적으로 국립중앙관상대의 세계 표준 지진계가 설치되면서 재개됩니다. 이후 여러 차례 크고 작은 지진들이 발생했고 지금은 삼백 곳이 넘는 장소에서 지진 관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국민 여러분께 지진 발생 정보를 알리기 시작한 건 언제부터였을까요? 생각보다 오래되지 않은 일인데요. 백여 채의 건물이 파손되고 천여 채의 건물에 균열이 일어나는 등 큰 피해가 발생했던 천구백칠십팔 년 홍성의 규모 오 점 이 지진이 발생한 이후입니다. 하지만 그 시절에는 지진 관측소가 열두 곳에 불과했고 지진 분석 기술과 자료가 부족하여 통보까지 긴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지진 피해를 줄이는 데 큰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려웠죠. 지금의 지진조기경보 제도가 도입된 것은 이천십오 년입니다. 지진조기경보는 지진파의 속도 차이를 이용한 것으로 빠르게 전파되는 피파를 이용해 신속하게 경보를 발령하여 상대적으로 피해가 큰 에스파가 도달하기 전까지의 여유 시간을 확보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규모 오 점 팔 지진이 경주에서, 이천십칠 년 십일월 규모 오 점 사 지진이 포항에서 일어납니다. 두 차례 지진으로 적잖은 피해가 발생했고 더 빠른 통보가 요구됩니다. 수많은 검토를 통해 기상청 지진 관측 후에 행정안전부에서 재난문자를 발송하던 체계를 단순화하여 기상청이 직접 발송하는 체계를 갖추면서 문자 발송 시간을 더욱 단축하게 됩니다. 만약 지금 우리나라 내륙에 규모 오 점 영 이상의 지진이 발생한다면 기상청은 칠에서 이십오 초 내 조기경보를 발표하고 지진 재난문자를 발송합니다. 지진 발생 알림 속도가 빨라졌지만 국민의 불안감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정부와 민간에서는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진정보 전달 체계의 과거와 현재를 비교해보았습니다.
지진 정보는 지진 재난 문자, 티비 자막 방송, 일삼일 안내전화, 기상청 홈페이지뿐만 아니라 포털 사이트나 라인, 트위터와 같은 에스엔에스 등 다양한 전달 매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상청은 이천이십 년에 매체를 하나 더 준비했는데요. 바로 날씨 알림이 앱입니다. 날씨 알림이 앱은 사용자 맞춤형으로 지진 정보를 안내합니다. 휴대전화에 날씨 알림이 앱을 내려받고 사용해주세요. 우리나라 지진통보 역사는 불과 사십여 년. 예고 없는 지진이지만 국민의 불안감과 피해를 최소화하고 대피 가능 시간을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 지진통보 체계는 빠르게 발전해왔습니다. 아는 만큼 대비할 수 있는 지진이 궁금하다면 기상청 유튜브 구독, 지진 공부 영상 시청을 추천합니다. 기상이가 좋아하는 기상청 그땐 그랬지 사 편은 여기서 끝! 오 편에서 만나요.